롯데리아, 주안의 닭갈비, 전설의 짬뽕. 저는 지금 여기 한국같이 보이지만 숙소를 별 생각 없이 잡았는데 여기가 한인타운이더라고요. 진짜 한국 이름으로 된 간판들, 한국 브랜드 간판들이 진짜 많이 보여요. 공구비어도 있네. 완전 한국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베트남 왔으니까 일단 쌀국수부터 먹고. 지금 뭔가 있어 보이는데. Hello. One.
Trà đá.
일단 주문을 안 했거든요. 아무것도 주문 안 했는데 이걸 왜 갖다 주지? 메뉴가 소고기 쌀국수 하나밖에 없는 집이네. Thank you. Wow. 근사한 소고기 쌀국수가 나왔습니다. 뭐 이건 당연히 다른 데도 다 나오는 거. 타이바질, 그리고 양파, 그리고 레몬그라스 같고. 맛있다. 있는 건 다 넣어서 먹읍시다. 아, 맛있는데? 진짜 맛있는데? 베트남 스파게티도 파네. 이 레인보우 케이크 진짜 귀엽게 생겼다. 카라멜 마키아토가 11만 2천 동, grande 사이즈.
Extra one shot and
Extra one shot, one pump. Thank you. 커피를 가져다 주네 이렇게. 커피도 한잔하고 뭐 본격적으로 돌아다니기 전에 그 베트남 하면은 또 마사지가 굉장히 또 발달돼 있는 곳이잖아요. 근데 좀 저렴하기도 하고 해서 한국 사람들 오시면은 마사지 엄청 많이 받으러 가시는데 저도 전신 마사지 한번 받아보려고 7군에 엄청 유명한 데가 하나 있거든요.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오니까 거의 다 이제 한국말들이 적혀 있네요 여기에. 코지 마사지. 코지 마사지. 여기 한국 분들한테 좀 유명한 데라서 한번 와봤습니다.
많이 손님 90분 좋아요.
90분?
네, 90분 2시간 똑같아요.
가격은 발 전신 90분 25만 동, 거기에 팁이 10만 동 있다고 해서 35만 동, 한 한국 돈으로 2만 원 정도 하네요. 오늘 뭐 할까 하다가 징거미 새우라고 있거든요. 그 낚시할 수 있는 데가 있는데 그걸 잡아서 먹을 수도 있고. Hello. Thank you. 까오돔 뭐라고 써 있는데 잘 가요. Hello. One. 이게 미끼예요. 오, 오, 잡았어. 이건 이제 오케이.
Giờ mình đi ra Famous. Anyone very famous in Vietnam? Famous bánh mì in Vietnam.
Famous. I like it. Yeah.
Where your hotel right now?
아.
One.
Huỳnh Hoa bread.
Alright, you go now.
Okay. Thank you so much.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이걸로 요리를 해주시나요? 응, 응. 오케이. 야채 볶음이 나왔습니다. 뭔가 또 왔는데? 내 거요. 안녕. 어디로 도망가? <laughs> 어디가? 추가로 시킨 오징어 튀김. 맛있겠다. 파이브. 이게 징거미 새우예요. 와, 진짜 크다. 제가 사? 나오는데 거의 한 30분 걸렸거든요. 진짜 30분 기다려도 될 정도의 맛이에요, 이거. 아, 어떻게 이렇게 쫀득하냐? 지금 2시간 정도 하고 새우구이에 음식을 3개를 시켜 먹었는데 2만 원 나왔어요. 와, 씨, 이게 말이 돼? 바이바이. <laughs> 와, 2만 원 나왔다는 게 말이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 싼데? 다 좋은데 걸어서 돌아다니기가 좀 위험하다. 커피? 커피 하나 먹어볼까? 여기 베트남 커피가 또 맛있거든요. 달달하고. Hello. 원씩 쓰면은 800원 정도인데? 너무 싸다. 오. 야, 이거 엄청 달아. 아, 이게 너무 달아. 와, 이게 너무 단데? 먹지 말아야겠다, 다음부터. <laughs> 베트남 커피가 맛은 진짜 있네. 근데 너무 달다. 고기를 저렇게 자르는구나. 어우, 망고 맛있겠다. 여기 식료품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두리안도 있고. 와, 이건 뭐야? 김치가 아, 이건 배스 같다. 좀 사가볼까? How much? Five, five two? 망고스틴을 지금 거의 한 1kg 가까이 샀는데 2,000원 났어, 2,000원. 세상에서 망고스틴보다 맛있는 과일이 없어.
진짜 진짜 많이 와요 지금. 비 오는 게 보통 많이 오는 게 아니에요. 와, 씨.
Này, món này.
아이, 이게 퍼보따이, 퍼남보, 퍼가우보. 아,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게 인터넷으로도 안 나와서 어렵네. 이게 뭐지? 이게 볶음이 아니었네. 아, 이게 볶음이 아니구나.